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 IP를 활용한 액션 RPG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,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 세계관의 seamless open world MMORPG 아스달 연대기, 3인칭 슈팅과 모바 장르가 혼합된 PC게임 파라곤 디 오버 프라임, 미래도심에서 펼쳐지는 실시간 액션 battle royale PC게임 하이프 스쿼드. 넷마블이 지스타 2022에서 장르와 플랫폼을 넘나드는 4종의 신작을 공개하며 대작 중심의 게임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. 100부스 규모 총 160대의 시연대와 오픈형 무대를 조성하고 캐릭터 인기 투표, 코스프레, 스탬프 미션, 인플루언서 대전 등의 이벤트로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모바일 게임에서 PC게임으로 플랫폼 확장에 나선 넷마블. 지스타에서 재도약을 향한 행보가 시작됐습니다.